네, 안녕하세요. 국제와인아카데미 펠릭스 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하게 오늘 와인 tasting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미각과 시각과 후각, 자, tasting 세 가지 감각 중에서 후각 tasting이 상당히 어렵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고, 실제로도 전문 소믈리에 분들도 미각이나 시각보다는 후각 tasting이 가장 힘들다고 말씀을 하세요. 저 역시도 그렇게 경험을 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와인은 바로 이탈리아 중앙부에 위치하고 있는 와인입니다. 즉 라치오주에, 즉 로마가 위치하고 있는 라치오주에 인근하고 있는 바로 몬테풀치아노 품종입니다. 자, 지역은 다브루쪼가 되겠죠. 다브루쪼에서 생산되는 몬테풀치아노 품종인데 아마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amarantamontepulciano라는 와인입니다. 자, 몬테풀치아노 품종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탈리아 지역 품종입니다. 저 역시도 굉장히 좋아하는 와인인데요. 자, 와인을 제가 지금 오픈한 지는 decanting을 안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잔에 한 잔 따라 놓고 지금 병 breathing만 25분 정도 지금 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 자, 오늘 제가 특별하다고 하는 거는 바로 제가 아로마 키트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영상 안에서 아로마 키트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지 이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참고로 제가 오늘 지금 준비한 아로마 키트는 센톤이라는 브랜드의 144개 키트가 들어있는 아로마 키트입니다. 자, 아로마 키트에 대한 영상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더 보고 와서 다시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아로마 키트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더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시어럼이라고 해서 로고가 지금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위에는 숫자 144, 즉 이 아로마 키트가 144종류로 이루어졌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번호는 1번부터 순차적으로 쭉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1번을 한번 보실까요? 자, 블랙 티, 2번은 카모마일, 3번은 로즈, 4번은 재스민. 자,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번호를 확인해 보시면은 맨 마지막 144번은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하는 물에 젖은 흙냄새, 즉 화분에 들어있는 흙냄새, earthy하다고 제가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그게 지금 144번에 지금 마지막에 지금 이렇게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품의 한 가지 또 특징으로는 이렇게 우드 케이스가 있는데, 이 우드 케이스는 무엇이냐면은 와인 tasting하기 전에 이 와인에서 어떤 맛과 향이 날 거라고 하는 예상되는 키트를 먼저 이렇게 뽑아내어서 몇 가지를 갖다가 우드 케이스 안에 이렇게 세워 놓는 거죠. 자, 이 무슨 말이냐면은 본인이 이 와인에서 이런 향이 날 거라고 하는 이 아로마를 갖다가 직접 와인을 마시면서 비교 시음을 함으로써 후각적인 훈련이 아주 자연스럽게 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옆에는 지금 카드 케이스인데요. 이 카드는 제가 한 장을 지금 미리 뽑아놔 보았는데, 자, 1번에 들어가는 블랙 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아로마가 지금 표기되어 있고요. 윗부분에 보시면은 이 카드 케이스 안에 144장의 동일한 이런 그 카드 설명서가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이 휠이 지금 두 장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무엇이냐면은 144종류의 아로마가 어떤 계열의 아로마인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살펴볼 수 있는 휠이 이렇게 크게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장점은 아로마 케이스를 이렇게 정면에서 보았을 때 번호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번호가 안 보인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이 아로마 키트가 어떤 맛과 향이 날 거라는 전혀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하자면 완벽하게 아로마 키트 1번부터 144번까지 키트를 분명히 숙지를 하고 난 다음에 본인들이 하나씩 이렇게 맞춰가는 퍼즐처럼, 퍼즐 맞추기처럼 맞춰갈 수 있는 재미가 있다는 것이 바로 이 제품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센톤 아로마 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그 중에서 제가 이 와인을 맛보기 전에 제가 생각했던 그런 맛과 향이 날 거라는 그런 키트를 8개를 한번 지금 뽑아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가 자, 83번입니다. 83번은 바닐라 향입니다. 바닐라 향. 자, 두 번째는 같은 계열인데, 자, 84번 바닐라 빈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그리고 86번입니다. 86번은 로스팅된, 갓 볶아낸, 생두를 볶아낸 바로 원두로 변한 바로 그 로스팅 커피를 한번 더 뽑아봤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자, 88번입니다. 88번 같은 경우에는 진한 다크 초콜릿. 자, 그리고 그 다음 94번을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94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알고 있는 licorice, 즉 약방의 감초라고 그러죠. 감초향을 제가 한번 뽑아봤고요. 그리고 자, 97번입니다. 97번 같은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시는 수정과에 들어가는 계피, 시나몬이고요. 그리고 자, 한 가지 더. 98번은 클로브라고 그래서 이렇게 향신료 일종이죠. 손가락 정도 되는 길이에 길게 이렇게 길게 나무 조각처럼 생긴 바로 정향입니다. 정향. 자, 98번이고요. 자, 마지막은 제가 128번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128번은 아주 진한 연기, 즉 스모크 향입니다. 자, 이 스모크 향이 어떤지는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실제로 이 제품의 좋은 점이 하나가, 물론 다른 회사 제품도 있죠. 그 유명한 프랑스의 리네 땡땡이라고 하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 제가 보았을 땐 그 제품보다는 훨씬 더 아로마에 대한 휠이라든지 그런 세분화된 그런 향의 표현이 훨씬 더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종류도 이 제품이 약 20가지 정도 더 많은 걸로 제가 확인을 했고요. 자, 참고로 이 제품을 만든 본사에 전화를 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알아보았더니, 자, 전문 조향사들이 당연히 만들었고요. 이 원료의 배합을 미국에서 직접 배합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산만, 배합을 한 원료를 가지고 와서 한국에서 생산만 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케이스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제품의 전체 무게는 한 5kg에서 6kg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케이스 앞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아로마가 1번부터 144번까지 표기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게 자작나무 케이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구성이 좋다고 합니다. 그만큼 무게가 무겁고요. 그리고 견고하기 때문에 이동하실 때는 살짝 불편하실지 몰라도 오랫동안 보관하시기에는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한 가지 팁을 먼저 드린다면은, 아로마를 갖다가 사용하시고 난 다음에 아로마 키트는 오래 열어두시면 안 돼요. 꼭 잘 마개를 막으셔서 보관을 하셔야지 오랫동안 아로마 키트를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아로마 키트를 제가 예전에 트레이닝 받았을 때 약 한 2년 6개월에서 3년 정도는 무난하게 아로마 키트를 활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와인을 마시면서 아침 저녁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내가 마셨던 그 와인의 향이 몇 번일까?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후각 트레이닝이 되면서 와인을 마셨을 때 그 본연의 맛과 향을 훨씬 더 잘 느낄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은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요. 일단은 오늘 제가 준비한 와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얀색 종이를 배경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흔들리는 끝부분, 림 부분에서는 아주 연한 다홍색이 나오고요. 그리고 중앙부 코어 부분으로 갈수록 굉장히 진한 아주 검붉은 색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따뜻한 곳에서 자란 품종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명암차가 확실하다는 것은 그만큼 아주 잘 익은, 완숙이 잘 된 원료 포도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따뜻한 지역에서 생산된 와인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지요. 참고로 시각 tasting에서 하얀 종이를 대었을 때, 자, 하얀 종이를 이렇게 대고 보았을 때 코어 부분이 림 부분보다 훨씬 더 진하고 명암의 차이가 강하게 선명하게 나면 날수록 그 와인을 맞는 원료 포도는 따뜻한 지역에서 재배했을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명암 차이가 약간 나면서 전체적인 색상이 진한 붉은색 톤보다는 약간 연한 다홍색이 난다 그러면은 그 와인은 조금은 서늘한 지역에서, 예를 들어서 독일 피노누아처럼 그런 서늘한 지역에서 생산된 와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거의 지금 맞은 것 같은데, 알코올의 알싸한 향과 함께 이 와인에서 마시기 전에 올라오는 향이 하나 있어요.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바로 97번 계피향입니다. 향신료의 향인데 한번 맡아볼게요.
네. 아주 정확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아, 저 옛날에 진짜 소믈리에 공부할 때 초심으로 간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향을 다시 한번 볼게요. 아, 네. 세월은 흘렸어도 역시 한번 트레이닝된 후각은 변하지가 않나 봅니다. 자, 이 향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98번 클로버입니다. 정향향입니다. 자, 제가 이걸 맡아보면서 다시 한번 더 와인 글래스에 올라오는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일치합니다. 정확히 일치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놓친 게 있는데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더 진하게 한번 맡아볼게요. 향을. 자, 83번 처음에 말했던 바닐라인데요. 자, 83번의 바닐라와 84번의 바닐라빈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제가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바닐라 향은 우리가 알고 있는 투게더 아이스크림 아시죠? 다들 투게더 아이스크림 향이 굉장히 지금 강하게 나고요. 지금 그리고 바닐라 빈을 한번 맡아볼게요. 84번의 바닐라 빈은 어떤 향이 또 있을지 한번 맡아볼게요. 자, 이 제품의 좋은 게 바로 이거 같아요. 지금 83번의 바닐라 향 같은 경우에는 투게더 아이스크림, 즉 유제품의 향이 강한 대신에 지금 84번의 바닐라 빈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초콜릿이 가미된 듯한 조금 더 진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칵테일 재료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바닐라 시럽의 향이 좀 더 강하다 볼 수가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칵테일 시럽에 많이 쓰는 바닐라빈, 아주 그 끈적끈적한 바닐라빈 또는 마끼아또에 들어가는 마끼아또의 향이라 할까요? 그게 더 이 바닐라 향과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아마란타 와인은 정말 시간이 필요한 와인이에요. 아주, 네. decanter가 있다면 꼭 decanting은 필수이고, aeration을 지금 한 35분 이제 넘어가는 시간인데, 특유의 스모크와 오크 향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요. 4만원대 초반의 가격에서 또는 좀 더 할인이 되는 로드샵에서는 3만원대 후반 정도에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와인을 마시고 나니까 비강으로 올라오는 향이 있는데, 제가 아까 골랐던 향 중에서 바로 128번인데 바로 스모크 향입니다.
자, 이 아로마 키트 지금 128번 하는 스모크 향은 제가 조금 재밌게 비유를 해드리면은, 여러분들 훈제굴 아시죠? 훈제굴. 뭔지 아시죠? 그 홈플러스 가면은 판매되는 이렇게 조그만 훈제굴에서 올라오는 그 훈연의 향이 지금 이 스모크 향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전혀 다르지가 않아요. 지금 그 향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마찬가지로 이 와인을 마시고 난 다음에 이 스모크 향과 함께 그리고 낙엽을 태운 듯한 오크 향 있죠. 그러니까 우리 가을철에 가면 나무를 태우면서 올라오는 그런 자연스러운 시골의 향이 살짝 녹아들어서 전반적인 피니시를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맛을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아로마 중에서 97번 시나몬 향. 아주 미약하지만은 시나몬 향이 올라오네요. 아, 이 느낌을 어떻게 제가 전달을 해드릴 수가 없네. 정말 정말 흡사하게 와인이 갖고 있는 아로마하고 그리고 이 아로마 키트 향하고 미세하지만은 정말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마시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정말 한 20년 전에 제가 처음에 와인 입문했을 때 느꼈던 그 감정인 것 같은데, 자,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아로마 키트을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 아니고 다른 제품이라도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자, 와인을 갖다가 마시기 전에 이 와인은 어느 산지의 어떤 스타일의 와인이다, 먼저 이건 알고 분명히 모두 다 구입을 하시잖아요. 자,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런 맛과 향이 날 거라고 하는 생각되는 그런 아로마 키트을 먼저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난 다음에 실제로 와인을 마셔가면서 거기에 아로마 키트을 동시에 번갈아 가면서 한번 향을 측정해 보시면은 정말 정확하게 본인만의 와인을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오늘 재미있는 지금 영상을 하나 찍었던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저는 재밌었는데 <laughs> 여러분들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이 아로마 키트를 갖다 구입하고 싶으신 분은 제 아래에 제가 자막으로 올려드릴 텐데, 자, jsw7200naver.com입니다. 이쪽으로 저한테 뭐 아로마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거나 아니면 구입을 원하신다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십시오. 성함과 연락처를 주시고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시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역시도 이 아로마 키트을 구매는 안 했어요. 사실은 구매를 안 했고 협찬을 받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습니다. 협찬을 받더라도 아시다시피 어떤 제품이 어떻게 있다 그러면 저는 협찬을 거의 안 하는 스타일입니다. 왜냐면은 정말로 진솔된 그런 제품과 그리고 진솔된 영상을 갖다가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올리고 싶은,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제가 사실은 tasting을 하면서 굉장히 놀랬던 거는 프랑스에서 만든 그 어떤 원료 향보다는 좀 더 세심하고 디테일한 향의 표현이 아주 좋았고요. 단지 가짓수가 144개라는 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만큼 아로마에 대한 처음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해서 이 제품을 오늘 영상에서 같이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라도 아로마킷에 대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메일로 보내시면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와인왕 채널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디스카운트가 있다고 하니까, 할인율이 좀 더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와인 맛을 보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올라오는 은근한 바닐라 향과 스모크 향이 아주 독보적인 와인입니다. 자, amarantamontepulciano 다부르쪼 와인, 정말 좋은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4만원대 와인 중에서 제가 적극 추천드리는 와인입니다. 이미 드셔본 분도 계시겠지만은 혹시라도 이 와인을 맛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산도가 높은 이탈리아 와인의 어떤 선입견을 깨줄 수 있는 와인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 퀄리티면은 그랑크뤼 5등급, 4등급에 버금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꼭 한번 구입을 해서 맛과 향을 같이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제와인아카데미 펠릭스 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